우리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더 나은 인생을 살고자 또한 새로운 다짐들을 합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자녀들에게서 그리고 스스로에게도 좀 더 발전된 모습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많은 것을 계획하고 많은 다짐들을 하면서 새롭게 시작하지만 그것을 다 이루지 못하여서 우리는 많은 경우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후회할 줄 알면서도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이겠습니까? 왜 새로운 다짐을 하고 많은 계획들을 세우는데 그것을 다 이루지 못하고 결국에는 후회하는 것이겠습니까? 습관의 힘, 습관의 힘이라는 책의 저자인 찰스 두히그는 나와 세상을 바꾸는 힘은 습관에 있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좋은 습관이 길러져야 변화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좋은 태도를 가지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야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영국의 전 수상이었던 마가릿 대처도 습관과 태도의 중요함에 대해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생각을 조심하라, 너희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너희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너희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너희 인격이 된다. 인격을 조심하라, 너의 운명이 된다. 결국 우리의 운명은 생각대로 된다. 앞에 이 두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훌륭한 태도가 쌓여서 습관이 되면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태도는 개인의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태도에 따라 삶의 자세가 달라지고 그 태도가 습관이 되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태도와 습관의 중요함이 신앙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더 나은 인생이 되기 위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미래를 향한 훌륭한 계획이 아닙니다. 많은 자격증을 따고 스펙을 많이 쌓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절대적으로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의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절대적으로 소중하게 생각하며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신앙의 태도를 가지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잠언 가운데 솔로몬의 잠언으로 왕의 지혜, 즉 왕을 교육할 때 사용하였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아주 중요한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은 오늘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왕을 교육하였습니다. 왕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오늘 잠언이 사용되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로운 변화를 위한 신앙의 태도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의 태도가 우리에게 있을 때 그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잠언 16장은 솔로몬의 잠언으로 왕을 교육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당시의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을 교육하면서 가장 먼저 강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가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가 왕으로서 너의 나라를 다스리는 그 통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의 인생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너의 인생을 맡겨야 한다는 것을 솔로몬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행동이 생각에서 시작되고 그 생각에서 많은 일들이 계획되지만 동시에 왕이라 할지라도 모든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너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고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나오느니라는 히브리어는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라는 단어와 같은 어근이 사용되었습니다. 결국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만나처럼 응답도 사람의 계획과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얻기 위해서 그들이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일용할 양식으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응답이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것이라는 것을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잠언 16장 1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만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3절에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솔로몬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맡기라. 이것은 명령입니다. 맡기라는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갈랄이라고 하는데 그 뜻은 굴리다, 굴린다, 전념하다, 전적으로 신뢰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맡기는 것은 하나님께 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생에 벌어지는 모든 일, 성취해야 할 꿈, 해결되어야 할 일들을 하나님께 굴려보내는 것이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손에서 모든 계획과 일들을 떠나보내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굴려보내는 것은 떠나보내는 것이죠. 내 손에서 떠나보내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손에서 나의 계획과 나의 모든 염려와 나의 모든 걱정과 나의 모든 꿈을 떠나보낼 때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맡긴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모든 계획과 모든 생각과 모든 꿈들을, 모든 소원들을 떠나보내는 것이 맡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맡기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맡기는 행위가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날 수 있습니까? 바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것이 우리의 손에서 우리의 모든 계획과 생각과 염려들을 떠나 보내는 것입니다. 굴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는 우리의 계획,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굴리는 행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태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우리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특별 새벽 기도회에 나오셔서 기도를 통해 마음의 소원과 계획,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굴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직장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또한 자녀들의 문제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굴려 보내시는 시간이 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계획, 우리의 목표, 우리가 성취해야 할 모든 일들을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굴려보낼 때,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변화를 위한 신앙의 태도 두 번째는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세 가지는 하나의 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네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 행동도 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새로운 변화와 새로운 인생을 위해서, 우리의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야 할 신앙의 태도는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보십시오. 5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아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솔로몬의 잠언은 왕을 교육할 때 사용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왕이 겸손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죠. 솔로몬 그런 왕에게 겸손해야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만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왕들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로 왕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판단하고 결정하고 명령하고 옳고 그름을 재판하고 거짓과 거짓이 아닌 것을 분간하고 재판하였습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최고 권력자가 되어서 명령하고 지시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재판했으니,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었으니 당시의 왕들이 얼마나 교만했겠습니까? 그러나 솔로몬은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변증가였던 C.S. 루이스는 우리나라의 수많은 책들이 번역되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루이스는 교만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만은 죽음의 덫이다. 교만은 영혼의 암이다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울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전쟁을 할 때마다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스릴 때 나라가 점점 강성해졌습니다. 나라의 땅이 점점 넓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울 왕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사울 왕이 심판을 받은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역대상 10장 13절에서 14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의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었더라. 사울 왕은 사무엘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지를 결정할 때 하나님께 여쭈어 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강성하였지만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또 다른 왕이었던 웃시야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웃시야가 나라를 다스릴 때 다른 왕들과 달리 웃시야가 나라를 다스릴 때 북이스라엘이 다시 강성해졌습니다. 다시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웃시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역대하 26장 16절 말씀에 보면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웃시야 왕도 결국 교만으로 인하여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교만하면 멸망한다는 것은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영적인 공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만하면 멸망합니다. 이 공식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웃시야 왕은 제사장을 무시하고 자신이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제사장이 말렸지만 웃시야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역대하 26장 19절 말씀에 보면 웃시야가 손으로 향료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웃시야가 나라가 강성해지니까 제사장의 말을 듣지 않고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데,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가 교만해져서 제사장을 무시하고 그가 분향하려고, 그가 제사하려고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제사장이 말렸지만 제사장의 말을 듣지 않고 화를 내었습니다. 웃시야는 왕이었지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던 것이죠. 교만하여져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그가 넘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어떻습니까? 제사장이 잘못되었다라고, 틀렸다라고, 그것은 아니라고 이야기했지만 제사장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리하여 웃시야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역대하 26장 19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전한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은 나병이 생겼고 결국 죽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 왕도 그렇고 웃시야 왕도 그렇고 교만한 신앙의 태도가 그들에게서 나타났을 때 그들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자에게 나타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울과 웃시야는 제사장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 여쭈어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교만한 자에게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자신이 절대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화를 잘 냅니다. 사울과 웃시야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이 맞다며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분노하였습니다. 틀렸다고, 그것이 아닌 것 같다고 누군가가 이야기하였을 때 자기가 맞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분노하였던 것이죠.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과 싸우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고집을 피우고 사람에게 그렇게 교만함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교만한 모습이 나타날 때 그 모습은 바로 하나님과 싸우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5장 5절 말씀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반면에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와 싸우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까? 교만한 태도는 결국 멸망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서 영혼의 암덩어리인 교만을 제거해야, 그래야 멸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변화를 위한 신앙의 태도 세 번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도 사실 두 번째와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7절과 9절 말씀을 보십시오. 7절과 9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분명 우리의 어떤 행동과 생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말하고 있죠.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모든 생각과 모든 행동과 모든 사역의 기준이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며 사도 바울도 사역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어떤 신앙의 태도가 필요합니까? 항상 어떤 결정을 할 때 나 중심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를 생각하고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태도가 우리에게서 나타나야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고 그의 소원과 계획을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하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만 찾을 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9절에 인도하신다는 그 말의 의미는 준비하다, 든든히 서다, 할 수 있게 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세우는 모든 계획을 그 사람이 할 수 있도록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사람의 모든 그 계획과 인생을 든든히 세워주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나의 행동이, 나의 선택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를 먼저 생각하는 신앙의 태도가 우리에게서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세워주시고 그의 뜻을 이루어주시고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의 태도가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든든하게 지켜주시고 그의 모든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변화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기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절대로 교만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의 태도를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신앙의 태도가 우리에게 나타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